네, 안녕하세요. 고릴라투자입니다. 네, 오늘 증시, 일단 미국 증시부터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자, 미국 증시에서 강세를 보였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좀 강세를 보일 것이다, 이런 기대감이 좀 실렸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전에 좀 매수세 좀 보여가지고 약간 상승하나 싶더니 다시 흐름이 왔다 갔다 하고 있죠. 지금 어쨌든 간에 지금 코스닥에서는 대부분 하락하고 있고 코스피에서는 한 60% 정도 하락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제 어떻게 보면 코로나, 이제 뭐 그냥 포스트 코로나, 뭐 with 코로나 뭐라고 뭐 부르든 이제 코로나를 이제 세계 각국에서 그냥 우리 코로나 독감 정도로 취급하자 뭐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어떤 그거에 대한 기대감을 좀 가지고 계신 것 같습니다. Reopening, 그러니까 코로나 때문에 좀 안 됐던 산업들이 다시 활성화되겠구나. 그리고 또 아니면 마스크를 벗으니까 뭐 그럼 다른 뭐 그것도 뜰 거고 뭐 여러 가지 뭐 이거저거 지금 뜰 수 있는 가능성 있는 그런 종목들이 계속 발굴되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간에 지금 미국에서는 뭐 10년물 국채도 하락하고 지금 투자 심리 자체는 이제 위험자산 쪽으로 약간 쏠릴 수 있는 상황은 될 수 있다고 봅니다. 하지만 일단 중요한 거는 그 미국 애틀랜타 연준에서 이제 금리 상승을 이제 얘기하고 있고, 그리고 뭐 우리나라 그리고 삼성, 그러니까 우리나라 뭐 삼성이든 어디든 지금 반도체에 대해서 아직도 비메모리든 뭐든 간에 차량용 반도체 들어가니까 대박 날 거다 이러면서 반도체, 그러니까 뭐 삼성전자 뭐 이런 거에 뭐 정말 아직도 매수하시는 분들 많은데, 이제 하나 보셔야 되는 게 두 가지입니다. 일단 자, 미국에서 이제 금리 상승을 예고하게 되면요, 이게 제가 계속 이걸 뭐 100번 말해도 부족하지 않은데, 이 금리 0.25%, 뭐 1% 올리든 뭐 이게 우리가 그 예금, 그 은행에서 1% 이자 받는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전 세계 채권 시장에 미칠 수 있는 영향, 그리고 기업들 채무 부담, 하여튼 뭐 여러 가지로 지금 금리로 인해서 그 0.25% 몇 퍼센트 올리는 게 이 전 세계에 미치는 영향이 나비 효과보다 강력합니다. 아직까지 어떻게 보면 체감이 안 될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 뭐 미국이 내일 당장 1% 올려도 뭐 솔직히 우리 이제 개인 입장에서는 뭐 엄청난 그걸 느끼기 힘들거든요. 아니면 뭐 요즘 얘기 나오는 뭐 주담대, 뭐 이제 영끌했는데 뭐 주택담보대출 이자 올라와서 뭐 그런 거 아니라면은 이제 뭐 다들 체감하시기 어렵지만, 하여튼 이 이자, 이 금리라는 게 정말 엄청나게 이 주식시장보다 주식시장에 미칠 수 있는 영향이 엄청나다는 거 기억하셔야 될 것 같고, 또 그리고 자, EU에서 반도체 칩법을 제안했다라는 소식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EU, 우리 유럽 아시죠? 유럽에서 집행위원회에서 글로벌 반도체 부족에 대응하고 해외 의존도를 줄이기 위해서 2030년까지 430억 유로 이상 반도체에 투자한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반도체에 대해서 좀 많이들 관심 가지시고 아니면 여전히 좀 기대감 가지시는 분들이 있어서 간단히 말씀드리면, 자, 뭐 삼성이라든가 우리나라 이제 반도체 강국이잖아요. 반도체가 무슨 지역 특산물이라고 뭐 광고 나올 만큼 상당히 반도체를 잘 만드는 국가이기도 한데요. 자, 반도체를 이제 저는 이제 부정적인 건 아닌데 좀 그거는 아셔야 돼요. 피크 아웃이 될 수가 있고, 그리고 대기업에서도 약간은 그 지금 너무 잘 나왔잖아요. 지금까지 전 세계 레벨로, 그러니까 글로벌 레벨로 반도체를 잘 만들었기 때문에 앞으로 무조건 미래 먹거리가 될 수 있다. 그러니까 당연히 뭐 스테디하게 이제 스테디셀러처럼 계속적으로 뭐 실적은 낼 수 있지만 너무 지금 잘 말도 안 되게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뭐 어닝 서프라이즈 나오기는 좀 쉽지 않다라는 거 생각하시면 돼요. 이미 뭐 세계에서 손가락이 꼽히고 있는데 여기서 뭐 우주 뚫고 갈 건 아니잖아요. 예, 여기서 갑자기 뭐 정말 조단위 매출 나오고 있는데 조단위 매출을 그러니까 작년에 조단위 매출 냈는데 올해도 또 조단위 매출 내는 거, 이것도 쉬운 건 아니에요. 우리가 당연하게 보고 있지만 정말 그 기업 안에서 노력하시는 이제 많은 임직원이 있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실적이 증가하고 실적이 계속 나타나고 있는 거지, 이거를 유지한다는 것 자체도 상당히 쉬운 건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반도체에 대해서는 뭐 정말 아직도 이제 뭐 비메모리 투자니까 뭐 차량용 반도체 대박 날 거니까 이렇게 보시는 분들 많지만, 이제 네이버 검색해 보시면 알 거예요. 우리나라 이제 대기업들이 반도체, 그러니까 차량용 반도체랑은 그렇게 엄청난 그 상관관계가 없다는 거는 아셔야 됩니다. 이제 아직도 보시는 게, 야, 비메모리 뭐 정부에서 투자하니 뭐 정책적으로 받쳐주니 뭐 시장에서 매출 대박이나니 하는데, 이 전체 시장 규모를 보셔야 돼요. 전체 시장 보면은 제가 알기로는 반도체 시장 2020년에 전 세계 반도체 시장 규모가 500조 좀 넘는, 지금은 좀 더 성장했다고 가정하더라도 네, 엄청난 규모는 아니에요. 지금 우리나라 반도체 업체들, 그러니까 해외 반도체 업체들 보셨을 때 얘네들이 차지하는 매출을 기반으로 봤을 때는 이미 시장에서 뭐 과점이라든가 이미 지금 매출을 잘 내고 있고, 이 시장이 갑자기 1000조, 2000조가 되지 않는 이상은 뭐 당장 어떻게 될 만한 그런 상황은 좀 아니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반도체 전체 시장에서 차량용 반도체가 이제 지금 2040년까지요. 2040년까지 193조입니다. 아직 2022년인데 2040년까지 규모를 보더라도 193조 수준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 생각하는 것처럼 어마어마한 대박을 내기는, 그러니까 뭐 중소기업이 여기서 대박을 낸다면은 그 어떤 주가에는 분명히 긍정적이겠지만, 대기업이 여기 진출하는 건 그냥 뭐 사업 전략상 당연하지 않을까. 그리고 그걸로 인해서 실적이 뭐 배로 증가하기는 솔직히 쉽지 않죠. 예, 그리고 어쨌든 또 자동차 반도체가 또 그거 아셔야 되는 게 파워랑 뭐 구동장치 그리고 센서, 그러니까 몇 개로 좀 나뉘게 되는데, 여기에 뭐 창문을 이제 차량 창문을 디스플레이로 바꾸더라도 뭐 엄청난 그건 아닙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들어보시면 알겠지만 기존 우리 반도체 기업들이 하는 거랑은 조금 이제 거리가 있는 그런 제품군들이라, 예, 조금 다르게 보셔야 돼요. 반도체지만 이제 세부적으로 보면 다르다는 거 생각을 하셔야 되고, 그에 따라서 삼성전자 뭐 지금 아직도 10만 원 가니 20만 원 가니 하는데, 뭐 10만 원은 정말 장기적으로 갈 수 있을지 몰라도 뭐 20만 원, 30만 원 이거는 그냥 단순히 가격을 보시는 게 아니라 이 시가총액 감안했을 때 반드시 그렇게 된다는 보장은 할 수는 없거든요. 뭐 안 된다고도 할 수 없지만 상당히 이제 이런 다양한 환경들을 보셨을 때 이제 단순히 이제 우리가 뭐 valuation 한다고 하잖아요. 근데 valuation 상황에서 valuation 자체가 잘 그렇게까지 크게 안 나오는데도 주가가 배로 간다 라고 하는 거는 뭐 정말 특수한 상황이 있지 않는 한, 예, 쉽지는 않다라는 거 생각하셔야 됩니다. 예, 그래서 뭐 정말 요즘은 이제 영상 찍으면서 이렇게 초반에 좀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동안 제가 뭐 말은 계속하죠. 뭐 이거 뭐 말씀드리기도 하지만 계속 말씀을 못 드려가지고 좀 이렇게라도 짧게 짧게라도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보통 이제 영상 초반에 시장에 대해서 말씀드리는데 정말 대단한 내용 아니거든요. 뭐 정말 어려운 얘기 하는 것도 아니고 누구나 이제 알아들을 수 있게끔 말씀드리고 있는데, 근데 이제 하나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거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주식을 진짜 그냥 이것만 봐도 괜찮거든요. 이것만 봐도 자, 이거 네이버 금융에서 그냥 리서치 들어가세요. 아침에 그냥 뭐 해외 좀 그냥 언론 기사 여기까지만 보고 그냥 이제 바로 뭐 이거 인기 검색 종목이나 유튜브 보면서 좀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이거 한번 꼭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여기서 보면은 종목 분석도 다 나오고 산업 분석, 시황 다 나오는데 이거를 안 읽는 분들이 실제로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뭐 제 시청자분들이라면 이런 건 당연히 좀 읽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대단한 내용도 아니고 대단한 거 아닙니다. 그냥 네이버에서 여기 리서치에 있는 건데 이거를 그냥 안 읽고, 네, 이거 뭐 대단한 거 아니죠? 그냥 유튜브나 네이버 블로그 보고 주식을 하시는 분들이 실제로 많으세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오늘 말씀드리는 위메이드 같은 종목 같은 거, 그냥 위메이드를 유튜브랑 네이버 블로그를 보고 그렇게 주식을 하는데, 어쨌든 거기도 당연히 뭐 분석을 하는 글들이지만 거기서 이제 분석한 것들, 뭐 그건 어떻게 보면 이제 종목 하나만 보게 되는 거고, 거기에 당연히 뭐 블로그에도 뭐 시황 올라오고 유튜브에도 시황 올라오지만, 일단 증권사들이 만들어 놓은 게 뭐 얘들이 장난으로 만든 건 아닙니다. 그래서 한번 읽어보시면서 세상이 좀 어떻게 돌아가는지, 예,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종목들도 솔직히 말하면 레포트가 재미가 없어요. 이제 유튜브랑 블로그 이제 레포트 비교했을 때 레포트가 제일 재미없고 따분하고, 그래서 얼마 가냐고 이렇게 좀 물어보실 수 있지만, 레포트는 그냥 한번 봐두셔도 괜찮거든요. 대단한, 그러니까 레포트도 읽으면은 다 이해가 되시는 내용이고, 혹시라도 이해가 안 되시면요, 지금 뭐 본인 증권사 있으시잖아요. 뭐 키움 쓰실 수도 있고 미래, 뭐 삼성 어디 쓰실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지금 뭐 주식을 하면서 다들 이 프로그램을 쓰다 보니까 체감을 못 하시는 게, 어쨌든 간에 지금 뭐 시청자 여러분은 그 증권사의 고객이세요. 네. 그러니까 저희가 무슨 핸드폰이든 뭐 집에 세탁기든 냉장고 쓰면서 고장나면 막, 응? 그 삼성, LG 전화해서 막 물어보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 HTS, 그러니까 우리 주식하면서 증권사에 전화하는 분들이 실제로 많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주식을 처음 할 때 현대증권에서 만들었는데, 그때 당시 이제 현대증권이었죠. 네, 현대에서 만들었는데, 이제 그때 주식을 정말 이제 모르니까 막 그 증권사 지점 찾아가고 그 전화 막 메일하고 그냥 이거 주식 어때요? 막 이렇게 물어보면서 했거든요. 근데 다 이제 시간 지나서 이제 주변에 물어봐도 그렇게 대단한 게 아닌데, 예, 전화하는 게 대단한 것도 아닌데 그렇게 안 하는 경우가 많고, 그냥 집에서 뭐 뉴스 보고 그냥 블로그, 뭐 유튜브 여기까지만 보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좀 참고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어쨌든 간에 증권사의 고객이기 때문에 뭐 고객의 권리를 좀 누리셨으면 좋겠고, 좀 많이 상담도 하고, 정말 그런 이제 증권사 이제 동네에 다 있잖아요. 지점들이 동네에 하나 정도는 있기 때문에 뭐 그런 증권사 이제 이용하시면서 좀 친하게 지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거기 계신 분들이 어떻게 보면 이제 고객 관리라든가 이제 뭐 어차피 거기서 하는 업무들이 다 저희를 케어하고, 네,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네, 당연히 케어를 받아야지. 가만히 있는다고 걔네들이 찾아와서 어휴 주식 잘하고 계시죠? 이번에 제가 뭐 좀 알려 이러진 않아요. 찾아오진 않아요. 걔네들 어차피 그 지점에 계신 분들은 어차피 바쁘시기 때문에 전화 오는 것도 사실 뭐 받기도 힘든 그런 분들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고객의 입장에서 전화하고 계속적으로 뭐 컨택을 하면서 친하게 좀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뭐 정말 대단한 것들이 아니지만 안 하면은 진짜 모르고 못하는 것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 항상 챙겨 나가셔서 정말 성공적인 투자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위메이드인데요. 자, 위메이드 제가 이때 당시 찍었다가 다시 15만원까지 갔었습니다. 15만 3,200원까지 찍었었는데 오늘 갑자기 하루아침에 20% 빠지면서 좀 다시 좀 위험한 상황이 될 수가 있죠. 이제 이 당시에 이제 상승세가 일단은 나타났기 때문에 매수하신 분들이 실제로 있어요. 왜냐면 여기서 뭐 13만 원에 매수를 하더라도 뭐 16만 원 가도 수익 나잖아요. 네, 그래서 뭐 그냥 목표가 그냥 적당히 보고 말도 안 되는 게 아니라 그냥 이 정도 목표가 뭐 불가능한 게 아니었기 때문에 여기까지 보고 했는데 괜히 이제 하루아침에 지금 갭으로 빠지면서 지금 검색어에도 나오고 계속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위메이드는 지금 제가 지금 여러 번 찍고 있잖아요. 그만큼 뭐 말도 많고 정말 뭐 기대감도 이제 바이오 필요 없고 이제 메타버스 게임 이쪽으로 그냥 다 몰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위메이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위믹스 지금 그 업비트 어플 들어가 보시면 위믹스가 정말 상위에 뜰 만큼 거래도 많이 되고 정말 위메이드에 대한 기대감이 컸는데요. 그래서 지금 위메이드가 실적을 개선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면은 어닝쇼크다. 실적이 개선이 됐는데도 그런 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위메이드 같은 경우에 정말 완전히 새로운 개념을 도입하면서 지금 엄청난 기대감을 모았는데 실적이 지금 이제 컨센서스로는 자, 이제 작년, 그러니까 2020년 대비해서 매출이 2021년에 3배 가까이 늘었고, 그리고 영업이익도 흑자로 완전 전환 엄청 이제 잘 나왔지만, 기대했던 거에는 못 미쳤다. 예상치에는 못 미쳤다라는 게 골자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레포트가 작년까지만 보더라도 2분기 이후에 모멘텀이 유효하다. 이제 실적은 정말 뭐 계속적으로 개선될 것이다. 그리고 이 미르 IP 가지고요. 이게 미르 이제 게임 그게 이 무협지랑 비슷하거든요. 약간 동양풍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중국에 진출하면서 정말 대박이 날 수 있다, 이런 기대감이 있었는데 지금 그렇지 않은 결과가 나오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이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너무 말이 많아요. 이게 되니 안 되니, 그럼 지금 뭐 유튜브 봐도 될 수 있다, 뭐 이렇게 이 사업 자체가 정말 이제 처음 이제 시도되는 거고, 지금 이미 게임을 하는 뭐 유저 수가 꽤 있기 때문에 이 생태계가 성장하게 된다면 정말 이제 대박이 날 거다. 이건 완전히 다른 거다. 이제 게임 이상의 가치가 있다. 이렇게 보는 분들이 많은데, 일단 뭐 코인이랑 이 종목이랑 반드시 비례하는 것도 아니고 지금 너무 이슈가 많아요. 예. 뭐 코인도 지금 이 흑철이라는 걸 채굴 해야 되는데, 제가 이제 알아보니까 흑철을 채굴, 이게 게임상에서 채굴을 그냥 뭐 가만히 앉아서 되는 것도 아니고, 정말 채굴 자체도 복잡하고 시간도 좀 걸리고, 그리고 위믹스 코인 어쨌든 뭐 팔 수는 있죠. 코인을 팔 수는 있으니까 이론적으로는 돈을 벌지만 그렇게 뭐 너무 이제 복잡한 거죠. 예. 이거 우리는 왜냐면 이게 가상의 그러니까 세계에서 가상의 뭔가를 캐는 건데 그게 실제 뭔가로 전환이 된다. 이 개념 자체가 사실 이제 상당히 이제 처음 시도되고 이게 잘 안착되기까지가 좀 잡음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위믹스 이제 코인, 이 위믹스 막 플랫폼이라고 하더라고요. 이제 위트리라고 해서 위메이드 트리. 그래서 뭐 이제 이거는 플랫폼이다. 단순히 코인만 보는 게 아니라 플랫폼으로서 뭐 서비스 체인, 퍼블릭 체인, 그리고 뭐 브릿지 체인으로서 정말 이제 어쨌든 이 코인 자체가 활성화되도록 할 것이다. 뭐 소각해서 뭐 가격도 끌어올리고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는데 어쨌든 간에 지금 주가는 또 따로 가고 있습니다. 일단 위믹스 코인 자체는 지금 뭐 그렇게 나쁜 상황은 아닌데 이제 주가 자체가, 주가가 이렇게 가다 보니까 좀 많은 분들이 실망을 하는 좀 모습이라고 볼 수 있고요. 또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 구간에서 매수하신 분들이라면 게임 종목으로 지금 손실이 좀 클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저번에 그냥 목표가를 12만, 그러니까 이 고점만 말씀드렸잖아요. 12만 8,800원 이 정도 수준만 말씀드렸는데 혹시나 뭐 15만 원 놓쳤다고 또 아쉬울 수도 있지만 또 이런 상황 보면은 또 완전히 잘못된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또 장기적으로 며칠 지나보고 몇 개월 지나봐야 이게 진짜 다시 뭐 20만 원 갈지 또 봐야 되는 거지만 일단 현재로서는 거래량 실리는 하락이기 때문에 당연히 매수는, 이 상황에서 매수하는 건 위험하죠. 매수를 하더라도 뭐 어떤 근거가 있었는데 아직까지는 매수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매수는 당연히 안 되시고 일단은 목표가는 근데 목표가는 이번엔 좀 말씀을 안 드려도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이거 저번 영상에서 얘기했던 내용이기 때문에 목표가는 돌파했다, 목표가 뚫고 올라갔다가 지금 하락하는 거라, 웬만해서 뭐 영상 보신 분들이라면 다들 좀 청산, 이제 오히려 아쉽겠죠. 오히려 괜히 뭐 12만 8천 원에 팔았어 이런 느낌이지, 지금 상황에서 뭐 손실 보는 분은 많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위메이드의 사례를 좀 보시면서 항상 이제 테마주의 끝이 그렇습니다. 테마주는 진짜 장기적으로 보면 정말 바닥에서 진짜 뭐 5배, 10배씩 올랐다가 괜히 이 구간에서 실제로 매수하는 분들이 많거든요. 이 구간에서 매수하는 것보다는 이 구간에서 실제로 매수하는 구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다 뭐 매수가가 다르겠지만 이 구간에서 매수했을 때 진짜 이 구간에서 왜 매수를 하는가 한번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제 본인이 매수를 단순히 비싸게 사서 잘못된 게 아니라 그때 내가 무슨 생각을 했는지를 생각하셔야 돼요.
자, 여기서 정말 제가 19만 말씀드렸지만 이때 유튜브에서 다들 뭐 30만, 40만 간다 이랬잖아요. 예, 유튜브에서 40만 원 간다 하는 게 진짜 헛소리는 아니었어요. 지금이야 뭐 완전히 결과가 나왔으니까 뭐 말할 수 있지만 당시에 40만 원 간다는 게 아이 목표가 낮다 이랬어요. 진짜로 막 토론방 보면은 한 50만 원까지 높여도 되지 않을까. 40만 원이 아니라 목표가를 50만 원까지 봐도 좀 장기적으로 봤을 때 50만 원까지 봐도 되겠다라고 할 만큼 상당히 좀 분위기가 좋았는데, 자, 그런 경우에 이제 저는 이제 어떻게 보면 이런 종목들 매도하셔야 됩니다 이러는데, 이제 이 종목을 이제 보유하시거나 매수하는 입장에서는 다들 기대감을 갖는 거죠. 그리고 거래 자체가, 매매 자체가 가치가 다들 동일하게 보지 않아요. 다들 가치를 다르게 보기 때문에 매매라는 행위가 일어나는 거고, 근데 그 가치를 최대한 현실적으로 좀 정량적으로 볼 수 있는 눈을 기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제 뭐 조금만 더 찾아보면은 게임 시장이라든가 아니면 코인 뭐 이런 것들 찾아보면은 어느 정도 뭐 예측치는 있거든요. 예측치 있고 또 이런 종목들 이미 이제 어마어마하게 올라왔기 때문에 양털 깎기는 언제든지 나올 수 있고, 그런 것들 뭐 다양하게만 생각해봐도 무리하게 매수는 안 합니다. 그리고 어차피 종목이란 게 2,000개가 넘고 전 세계적으로는 셀 수 없을 정도로 많기 때문에 항상 다양한 종목들, 다양한 관점, 그리고 공매도도 있다고 항상 말씀드리고요. 예, 공매도 치신 분은 지금 대박 났겠죠. 공매도 치신 분이 정말 이제 흔하진 않지만 공매도도 항상 있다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좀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뭐 목표가나 손절가는 좀 말씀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어차피 저번에 말씀드렸고 여기서 손절해라, 여기서 목표가 얼마 봐라 하는 거는 오히려 좀 무책임한 얘기가 되지 않을까. 왜냐면 좀 목표가를 갈 수 있을지 아니면 또 손절을 해버리기엔 이미 손실이 많이 났다라는 거를 생각해 봤을 때, 좀 목표가 손절가보다는 이런 종목은 그냥 매수하지 않고 이게 나중에 뭐 얼마를 가든 간에 그냥 코인과 비슷한 흐름이기 때문에 건들지 않는 게 맞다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제가 모니터링해서 좋은 정보 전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